애플이고 사과 먹고. 안녕하세요. 젊은태양 영선이라고 해요. 오늘은 애플 패드가 새로 와서 언박싱을 할 거예요. 저희들이 이 편집을 이걸로 하는데 용량이 부족해서 새로 구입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사과 먹방을 하면서 제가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사과 맛있게 생겼네. 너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뜯는지를 모르겠네. 그냥 뜯어버려. <laughs> 어떻게 뜯는지 확실하게 모르겠어. 이거 어디로 여는 거야 도대체? 아, <laughs> 이렇게 여는 거구나. 설명서. 이건 다 설명서인가 보네. 뭐 하는 데 쓰는 거야 이거? 이거 어디에 쓰는 거야 이거? 봐도 모르겠네. <laughs> 일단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상자가 이렇게 큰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뜯게 돼 있구나, 이렇게.
아휴, 힘들어. 이거 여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써 이거? 여는 것도 힘들어, 여는 것도요. 또 안에는 뭐 이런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뭔지 모르겠고요. 이건 뭐 이런 거네요. 잭하고 뭐 이런 건가 봐요. 또 굉장히 깔끔하니 까만 패드네요. 까만 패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이 패드인데 이거하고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좀 화면이 이게 좀 더 넓은 것 같은데 전문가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요. 이건 어떤 건지. 약간 새 거라 좋기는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참 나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사과나 먹겠습니다. 애플이고 사과 먹고. 이건 뭐래요 또? 얘 집이네요, 집. 집을 미리 이렇게 딱 준비해놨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씌우는 건가 봐요. 어떻게 씌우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씌우는 건가요? 여기 요거에 맞춰야 된대요, 요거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씌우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집을 만들어 주니까 훨씬 좋기는 하네요. 아늑하네요, 아늑해. <laughs> 아, 이게 전부 다 자석이래요, 자석. 자석이어서 딱딱 다 붙는 거래요. 이렇게 자석으로 딱 만들어져서. 착, 착.
착, 착. <laughs> 이 펜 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laugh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laughs> 난 잘 모르겠네. 아, 여기. 아하. 이렇게 붙는 거구나. 이렇게. 아하, 그렇구나. 아, 이렇게. 참 좋은 시대야. 참 좋은 시대야. 이렇게 딱 붙여, 딱 붙는. 얘도 갖다 붙이라고.
아니, 걔는 붙나 안 붙나 한번 해보라고.
살짝 붙는데 떨어지는데. 역시 돈이 좋은 거예요. <laughs> 돈이 좋습니다. 제품이 좋은 거, 신제품 나왔다니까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어요. 사과가 맛있어요. <laughs>
저 원래 쓰던 거는 영선 씨 드릴게요.
나 주면 뭐예요? 내가 할 줄 모르는데. <laughs> 나 그거 저도 못해요. 아, 필요 없어요.
이걸로 유튜브 보면 크게 볼 수 있는데.
이걸 유튜브 크게 볼 수 있다고요? 그러면 사용해보죠. 뭐 그러면 이 패드로 제 거를 볼 수 있다고, 크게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어떤 게 제일 좋을까?
김을 이렇게 4등분을 해야 됩니다. 4분의 1로.
넓은 화면으로 보니까 좋긴 하다. <laughs> 멈췄어. 이거 넓은 화면으로 이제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뭐 말은 해야지. <laughs>
오늘 언박싱 잘 보셨어요? 앞으로 이걸로 편집 열심히 잘 할게요. 잘해서 예쁘게 내보낼게요. 안녕.